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쇼핑메이트 꼼순이에요. 오늘은 운전하시는 분들, 특히 빗길 운전할 때 꼭 필요한 와이퍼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빗길에서 안전운전은 당연히 중요한데 그 안전을 지키는데 큰 도움을 주는 게 바로 좋은 와이퍼죠. 그래서 오늘은 꼼순이가 직접 골라본 와이퍼 추천 베스트 텐을 소개해드릴게요. 베스트 십. 카텐 감탄 발수 코팅 실리콘 와이퍼 세트. 이 제품은 발수 코팅 기능이 강화된 실리콘 와이퍼로 빗물을 진짜 효과적으로 닦아내요. 빗길 운전의 스트레스를 조금이라도 줄여줄 것 같아요. 베스트 구. 카딕스 퍼펙트 클린 하이브리드 와이퍼 이 종 세트. 이 와이퍼는 발수 코팅 기능을 갖춘 실리콘 하이브리드 구조예요. 두 가지의 장점을 모두 가져오니 완벽하죠. 베스트 팔. 보시뉴 에어로 트윈 와이퍼. 고속에서도 흔들림과 들뜸 없이 완벽하게 작동해요. 스피드를 내도 걱정 없겠죠? 베스트 칠. 불스원 메탈 발수 실리콘 하이브리드 와이퍼 세트. 이 와이퍼는 발수 코팅 기능과 메탈 프레임의 내구성까지 겉옷처럼 차에도 필수 아이템이겠어요. 베스트 육. 대한 올싹 하이브리드 와이퍼 이 종 세트. 관절 구조 타입의 와이퍼로 깔끔한 전방 시야를 제공합니다. 더 이상 와이퍼 때문에 시야가 가려진다는 걱정은 끝. 베스트 오. 불스원 빗물을 튕겨주는 발수 와이퍼. 빗물을 효과적으로 튕겨내는 발수 코팅 기술이 돋보이는 제품. 빗물 튕기기 게임은 이제 그만. 베스트 사. 가보니 하이브리드 와이퍼. 그라파이트 기술로 높은 내구성까지. 교체 걱정은 줄어들겠죠? 베스트 삼. 필터포유 삼 세대 하이브리드 그래핀 코팅 와이퍼. 그래핀 코팅 기술로 빗물을 아주 아주 효과적으로 닦아냅니다. 고급진 기술의 힘을 느껴보세요. 베스트 이. 불스원 메탈 실리콘 와이퍼 세트. 극한의 더위와 추위에서도 처음 성능 그대로. 이제 계절 걱정은 없겠어요. 마지막 베스트 일. 불스원 그라파이트 코팅 와이퍼 이 종 세트. 그라파이트 코팅 기술로 빗물을 정말 쾌적하게 닦아냅니다. 여러분의 차에는 이 와이퍼가 꼭 필요하겠죠. 여러분, 이렇게 꼼순이가 추천하는 와이퍼 베스트 텐을 소개해드렸어요. 안전운전은 물론 깔끔한 전방 시야까지 좋은 와이퍼 선택으로 더 편안하고 안전한 운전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